최고의 기술로 만들어진 커피 연마기와 커피메이커. ITOP 03 전기 커피 연마기는 48mm 7코어 원추형 버와 높은 질소 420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최대 연속 연삭 시간은 60초이며 분쇄 속도는 에스프레소를 만드는데 24초가 소요됩니다. 이 제품은 정통 ITOP 브랜드 제품으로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전력은 100W로 강력하며 알루미늄 하우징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합니다. ITOP 03 커피 연마기는 고품질 커피 분쇄를 원하는 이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ITOP CG48 전기 에스프레소 커피 연마기입니다. 사이즈는 102x75, 0x232mm이며 무게는 약 2.0kg입니다. CNC 원추형 그라인더와 30g 커피 빈 홀더, 20g 그라운드 커피 저그를 갖춘 이 제품은 다양한 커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CE, ETL, FDA 인증을 받았습니다. ITOP 브랜드에서 출시한 이 제품은 고품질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져 신뢰할 만합니다. 외부 규정 0에서 100 연삭 설정으로 섬세하게 맛을 즐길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다양한 캡슐과 커피 가루를 사용할 수 있는 멀티 카페테라 포드 커피 메이커입니다. 최대 19바의 압력을 제공하여 풍부한 크레마를 만들어냅니다. 3가지 컵 용량 옵션과 자동 전원 꺼짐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20V 240V 전압과 1600W 고속 난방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빠르게 예열이 가능합니다. 저스트 바이 브랜드에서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에스프레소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가성비와 간편한 사용이 특징입니다.